배를 올리려고 하는데요. 빨리 오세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타이니 보트 피싱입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왕산 마리나에 나와 있고요. 영어로 빅 마운틴이라고 하면 되나요? 왕산 마리나, 여기 왕산 마리나에 나와 있습니다. 약 한 달 전쯤에 제가 왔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이제 오게 됐고요. 오늘은 제가 이제 굉장히 뭐랄까 전통이 있는 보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나름의 고유한 선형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보트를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이 보트는 국내 보트가 아닙니다. 멀리 호주에서부터 이제 넘어왔는데 호주에서 제작을 해서 넘어온 게 아니고요. 호주에서 도면이 넘어왔습니다. 도면을 승인을 받아 가지고 이제 국내에 넘어왔고요. 국내에 있는 한 업체가 이제 이 도면을 받았습니다. 도면을 받아서 그 다음에 이제 국내에서 이 보트를 제작을 하고 있고요. 보트가 그리 많이 팔리지는 않았습니다. 오래된 거에 비하면. 그 이유는 뭔가 하면은 제 생각입니다. 나름의 어떤 고유한 선형을 유지를 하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된 게 아닌가 싶은데요. 국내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 원하시는 부분들이 롤링이 없기를 원하고, 그 다음에 물튀김이 없기를 원하고, 그 다음에 바로 어떤 부력과 관련돼서 굉장히 안정적인 거를 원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외국 실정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트가 예전 모델이다 보니까 판매량이 적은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추측을 해보거든요. 제가 오늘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제가 빨리빨리 두 대를 제가 같이 소개를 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빨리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보트는 바로 이제 이 뒤에 있는 이 두 대의 보트인데요. 두 대의 보트는 같은 보트입니다. 보트 이름은 엣지 트래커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계실 거죠, 분명히. 우리나라에 있는 립타이드 보트웍스라는 업체에서 이 보트를 제작해서 생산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제 좌측에 보이는 보트는 tiller식입니다. 그 다음에 우측에 보이는 보트는 핸들식이죠. 이 두 대의 보트는 출고 시기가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 보트는 지금 출고한 지 2년이 돼 있는 보트고요. 그 다음에 이 보트는 지금 불과 일주일 전에 보트를 출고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세월의 흔적이 많이 느껴지는 그런 보트고요. 자, 제가 먼저 어떤 거 먼저 소개를 해드리지, 핸들식부터 먼저 가볼게요. 자, 이 보트는 사이즈가 14피트입니다. 14피트라고 하면은 4m 20, 한 6 정도 되는 그런 사이즈인데요. 아주 전형적인 FRP 선체의 보트예요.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뭐 종이배, 돛담배 뭐 이런 수준의 어떤 선형이겠죠. 아주 기본적인, 우리가 보트다라고 배라고 생각을 하면은 느껴지는 아주 기본적인 선체예요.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분 같은 경우에는 롤링을 방지하기 위해서 롤링 다이와 그 다음에 뒤쪽에는 부력통까지 이렇게 이제 달아 놓으셨어요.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롤링이나 물튀김에 굉장히 예민한데 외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닥 민감하게 반응을 하지 않는데 우리나라 유저분들이 유난히 물튀김하고 롤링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선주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롤링 다이와 부력통으로 이제 그거를 좀 나름 방지를 해보려고 이제 하셨는데 굉장히 만족을 하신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름이 이렇게 붙어 있죠. 엣지 트래커. 엣지 트래커 모델명, 정확한 모델명은 FR14거든요. 14피트라는 얘기죠. 이 엣지 트래커의 역사를 본다면 뭐 역사라고까지 말할 건 아닌데 보트에서는 역사라고 할 수도 있어요. 10년이 넘었습니다. 세계에 1400곳 정도가 이 도면이 팔려나갔다고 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세계에서 5군데 정도가 이 도면으로 이제 판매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엣지 트래커의 어떤 제품이든 판매를 할 수 있는 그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나라에 있는 립타이드 보트웍스라는 업체거든요. 아우, 막 혀가 자꾸 꼬부라지려고 그래요. 계속 영어만 썼더니. 예. 오늘 영상에서는 영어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혀가 자꾸 꼬부라지려고 하거든요. 주의해서 들으세요. 발음이 별로 안 좋아도. 자, 아주 전형적인 FRP 보트죠. 소재는 FRP인데요. 그 다음에 폭은 약 1800 정도가 됩니다. 이 폭이, 선체 폭은 1800 정도, 그 다음에 기장은 14피트, 4m 한 26 정도 되는 그런 보트이고요. 지금 이 보트 같은 경우에는 50마력 머큐리 엔진인데요. 요 엔진은 3행정입니다. 4행정이 아니고 3행정이거든요. 자, 중고 엔진을 이렇게 세팅을 하셨고요. 조금 뭐 중고다 보니까 약간 낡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출력은 뭐 괜찮게 나온다고 합니다. 제가 선체를 한번 선형을 보여드려 볼게요. 과연 10년 이상 유지하고 있는, 10년 이상 나름의 선형을 유지하고 있는 보트들은 과연 어떤 선형을 가지고 있을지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측면에서 자, 아래쪽을 이렇게 보시면 측면에서 지금 이제 보는 선체고요. 그 다음에 정면에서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엣지 트래커 하부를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지금 이쪽 부분, 여기 이제 뭐 롤링을 방지해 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겠죠. 자, 요런 건 이제 직진성과 관련돼 있는 선체의 직진성. 자, 이제 선미 쪽이고요. 뭐 특별하게 이렇게 보일 만한 부분은 그닥 없는 것 같은데요. 뭐 그렇게 특별하게 아, 이 선체에는 이런 거가 있구나 라는 거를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은 그닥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아주 평범한 그런 선체인 것 같은데요. 내부 구성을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습니다. 자, 보트 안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야.
자, 사실은 제가 기존에 타던 이제 FRP 보트와 느낌이 굉장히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런데 이제 느껴지는 게 내부 폭이, 선체 내부 폭이 굉장히 넓게 느껴지거든요. 1800인데 굉장히 넓게 느껴집니다. 자, 지금 선수 쪽에는 이렇게 이제 사물함이 돼 있고요. 깊이가 굉장히 깊네요. 보트 자체가 굉장히 높습니다. 높고 깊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내부 사물함이나 이런 것들도 벌써 높이가 굉장히 높게 나와 있고요. 이 부분은 이제 선수 쪽에 어창이 붙어 있는데요. 선수 쪽에 어창이 붙어 있는 경우에는 물 빠짐이 굉장히 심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수위 조절 밸브로 만들어 놓으셨네요. 2년 동안의 <laughs> 어떤 물때가 굉장히 묻어나는 그런 보트입니다. 자, 어창이고요. 자, 앞쪽에는 이제 좌석 대신에 이렇게 이제 아이스박스를 이용을 해서 좌석을 이렇게 활용을 하고 계시거든요. 이렇게 요 정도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 이렇게 앉을 수 있고, 뭐 앞에 한 사람, 두 사람 정도 활용할 수 있겠네요. 여기 한 사람, 여기 한 사람 앉아서 양쪽에서 낚시가 이렇게 가능한 그런 보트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조종석 콘솔이 있는데요. 자, 여기 이제 핸들 타입이다 보니까 콘솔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사물함 겸 의자거든요. 선장석이죠. 자, 양쪽에 이제 보조석이 이제 의자가 준비가 돼 있는데, 여기는 의자는 고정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해치를 보통 다는 경우도 있는데, 이분은 이제 이렇게 고정을 해 놓으셨어요. 고정을 해서 이 안에 배터리를 넣어 놓으셨답니다. 사실 사물함으로 활용을 해도 될 부분인데 이렇게 이제 해 놓으셨고요. 그 다음 사이드 포켓 수납함이 있고요. 사실 이 보트를 제가 처음에 정보를 받을 때 이 엣지 트래커 같은 경우에는 보트를 개발을 할 때 어떤 선형이라던가 그 다음에 소재라던가 이런 어떤 그 보트 본연의 어떤 그 목적을 개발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사물함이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비중을 두지 않았다고 합니다. 보조석을 양쪽으로 이렇게 이제 두고 있고요. 난간도 굉장히 잘 해 놓으셨네요. 이런 건 이제 옵션으로 다 이제 이렇게 준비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이거 난간 되게 잘 해놨네. 자, 이번에는 이제 요 tiller식을 볼 건데요. tiller식은 뭐 이렇게 이제 선체는, 하부 선체는 똑같습니다. 뭐 전체적인 선형은 똑같고요. 자, 이 일주일밖에 안 된 그런 보트예요. 자, 여기는 이제 아마 bilge 펌프를 달아서 bilge 펌프로 이제 선체 하부에 들어오는 물을 이렇게 이제 빼주는 건데요. 이 보트는 이 격실이 나눠져 있습니다. 보트 내부에 이렇게 이제 3등분을 해가지고 격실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이 이제 부력의 공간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완파가 되지 않는 이상은 이 배는 이제 가라앉지 않는다 라는 거고요. 색깔이 굉장히 예쁘게 하늘색으로 굉장히 잘 돼 있네요. 아, 뒤에는 뭐 특별히 밋밋하게 그냥 이제 일반적인 아주 전형적인 FRP 보트의 선체예요.
자, 그 다음에 일주일밖에 안 된 보트 내부 선체에 들어가 가지고 내부 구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올라오는 순간 눈이 굉장히 부십니다. 막 하얀색에 빛이 반사가 돼 가지고 눈이 굉장히 부셔요. 와, 넓기도 굉장히 넓고요. 진짜 넓다. 넓이가 굉장히 넓습니다. 이게 이제 tiller식인데 사실은 이 보트는 원래 tiller식으로 개발을 했어요. 우리나라에 넘어오면서 핸들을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는 건데요. tiller식으로 이렇게 외국 현지에서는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제 tiller식으로 보트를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전기장치들은 이쪽에다 다 이렇게 배열을 했네요. 어탐기도 여기에다가 장착을 해 놓으셨고요. 이건 좀 흔들릴 것 같은데 선은 내부로 이쪽으로 빼셨네요. 선체가 높이가 굉장히 높아 가지고 지금 보시면 제 무릎에 한참 위로 올라가거든요. 뭐 이렇게 기대서 낚시하기에도 전혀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30마력 4사이클 스즈키 엔진을 달아 놓으셨는데, 이 보트는 원래 적정 마력은 현지에서, 그러니까 호주에서는 이 보트의 적정 마력을 15마력에서부터 40마력까지로 적정 마력을 이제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 넘어오면서 이 엣지 트래커는 핸들식으로 제가 변했다고 핸들식으로 많이 사용들 하고 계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60마력까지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속도가 아마 굉장히 잘 날 법한 그런 선체죠. 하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이 보트는 분명히 롤링이 있을 겁니다. 뭐 또 선형 자체가 국내에서 개발한 선체가 아니고 호주에서 개발한 선체이다 보니까 롤링은 그냥 즐기는 걸로 아마 그렇게 제작을 한 그런 보트일 겁니다. 그래서 나가서 제가 주행을 해볼 건데요. 두 개 다 아마 롤링은 굉장히 심하지 않을까, 뭐 심하든가 아무튼 제가 롤링을 느낄 만큼의 어떤 그런 롤링이 분명히 생길 거라고 보거든요. 자, 이쪽은 수납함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 선수 쪽은 똑같습니다. 뭐 아까 이쪽 핸들식 보신 것처럼 똑같거든요. 어창이 있고 그냥 수납함 있고, 어창 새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까 너무 물때가 많이 묻어가지고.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창. 자, 일단은 이제 대략적인 소개를 제가 좀 해드렸고요. 일단은 롤링이 어느 정도 될지 감안을 하고 제가 왔거든요. 오늘 일단은 나가서 롤링을 한번 겪어보면서 속도는 어떨지 한번 나가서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나가 보시죠. 아, 바람이 또 부네 오늘. 자, 먼저 이제 부력통이 있는 핸들식을 먼저 보트를 내렸는데요. 보시다시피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뒤에 부력통하고 롤링 다이는 지금 수면에서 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렇게 보트가 정지했을 때 가장 효력이 많은 거는 사실은 저 뒤에 있는 부력통일 겁니다. 그리고 이제 롤링 다이 같은 경우에는 달릴 때나 아니면 이제 보트가 어느 정도 심한 곳에서 기울일 때, 그럴 때 이제 수면과 마찰이 생기면서 어느 정도 균형을 잡아주겠죠. 자, 여기 이제 일주일밖에 안 된 이 보트도 한번 내려볼 건데요. 얘는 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인 롤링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떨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롤링이 조금 있으리라고 예측이 되죠. 틸러식을 이제 배를 가장 먼저 제가 타볼 건데요. 일단은 뭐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거는 내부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지금 핸들식이 핸들이 있어야 될 공간에도 아무것도 없거든요. 거의 뭐 운동장 수준이에요. 이게 지금 현재 정원이 6인으로 정원이 나 있거든요. 핸들식도 마찬가지로 6인으로 나 있고요. 보트 사이즈에 비해 가지고 정원이 굉장히 크게 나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화사합니다. 환하게 들어오고요. 자, 일단 먼저 틸러식을 먼저 주행을 해볼 거고요. 한번 느껴볼게요. 어느 정도일지. 틸러식 4사이클은 사실 처음 이제 운행을 해보거든요. 그리고 또 4m급까지도 3m급의 틸러는 많이 운전을 해봤지만 4m급은 처음입니다. 조금 기대해도 되네요. 어떤 느낌일지 느껴보고 싶은. 네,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느낌이 굉장히 이상합니다. 좀, 이게 너무 길어가지고 느낌이 이상해요. 자, 일단 출발 한번 해볼게요. 어색하고 막 틸러를 굉장히 오랜만에 하니까. 자, 이제 스타트를 해볼 건데요. 선수가 좀 들리겠죠. 앞에는 가볍고 뒤에는 이제 제가 타고 있고 엔진이 달려 있으니까 아마 선수가 약간은 들릴 겁니다. 언제 시점에서 부상 활주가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스타트를 해볼게요. 뭐 굉장히 잘 나갑니다. 지금 당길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잘 나가요. 네. 지금 이 배가 제가 지금 타보는데요. 현재는 혼자입니다. 먼저 출발하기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무게가 선수 쪽은 조금은 가볍고 뒤쪽이 무거워서 저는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선수 들림이 심할까봐. 그런데 어느 정도 엑셀을 당기는 순간 바로 선수가 떨어지면서 부상 활주가 되고요. 지금 이 선주분께서 오늘 첫 출항을 아마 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한 번인가 두 번째인데 앞에가 가볍다 보니까 약간의 말타기는 있어요. 지금 이 배는 부상판도 없고 아주 그대로입니다. 순정 상태 그대로이다 보니까 약간의 가벼움으로 인해 가지고 약간의 말타기가 있거든요. 아마 부상판을 달면은 굉장히 좋아질 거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출력은 지금 30마력인데 4m 30짜리의 이 보트를 끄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출력도 충분해 보이고요. 롤링을 제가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지금 오늘 이게 보시면 너울이 좀 있습니다. 바람도 있고 제 머리가 이렇게 날리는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일부러 머리를 못 자릅니다. 바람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너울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서서 이렇게 활동하기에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단지 이런 FRP 보트, 작은 소형 FRP 보트의 선형에서 롤링을 보시려면 측면에 이제 보통 이렇게 매달려 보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이 경우에 두 명이 매달렸을 경우에는 배가 많이 이렇게 누워지죠. 누워지는데 참 신기한 것 중에 하나가 배가 넘어가지 않습니다. 배가 넘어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롤링은 항상 즐겨보시라는 얘기를 제가 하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배가 넘어갈 걸로 생각을 해요. 이게 아무리 그래도 넘어가지가 않는다는 거. 아무리 흔들어도 넘어가지가 않아요. 이 롤링을 잡게 되면은, 롤링이 없으려면은 역시나 이제 속도가 줄어들어야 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지금 조금 전에 이제 제가 조금 이따가 타볼 핸들식 같은 경우에는 롤링 다이하고 그 다음에 부력통이 달려 있죠. 동일하게 만일에 tiller식이었다 그러면은 부력통이라던가 롤링 다이가 달려 있는 경우에 속도가 현저히 줄어드는 게 사실이에요. 자, 이 배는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단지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이렇게 이제 운전을 할 때 tiller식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 아시겠죠? 핸들이 짧기 때문에 조금만 움직여도 선수가 벌써 획획획 돌아갑니다. 굉장히 위험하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앞에다가 다이를 하나를 달아주고요. 스탠딩 다이를 하나 달아주고 연장봉을 잡고 이렇게 운전하는 경우가 굉장히 편해요. 그래야 선수가 약간의 선수 들리면은 이제 이게 앞이 가려져 갖고 전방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스탠딩 다이를 달고 그 다음에 연장봉을 빼서 잡고 이렇게 운전하는 경우들 간혹 있습니다. 그런 분들 아주 좋습니다. 이런 자세 한 번쯤은 시도해 보시기를 제가 여기 선주분한테 한번 말씀드리는 거고요. 뭐 굉장히 공간이 넓어 가지고 <laughs> 운동장입니다. 굉장히 넓어요, 진짜. 아, 좀 신기해. 제가 여러분들이 영상에서 주행 영상을 많이들 보고 싶어 하셔가지고 제가 이제 촬영팀을 또 꾸렸습니다. 제가 촬영팀 한번 보여드릴까요? 오늘 주행 영상을 찍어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촬영팀이 꾸려졌습니다. 자, 또 한번 이제 제가 핸들식 한번 이번에 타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핸들식을 운전을 해볼 건데요. 이미 벌써 배에 올라오는 순간부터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자, 이제 핸들식이 나갑니다. 핸들식 한번 가볼게요. 굉장히 안정적이죠?
핸들식은 뭐 더할 나위 없습니다. 아주 그냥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뭐 두말할 것도 없이 지금 이 배는 롤링 다이와 그 다음에 이제 부력통이 뒤에 같이 겸해서 달려 있고요. 뭐 전혀 롤링을 느낄 수 없을 정도의 그런 선체예요. 현재 부력통이 뒤에서 짱짱하게 잡고 있으니까 롤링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롤링을 적당하게 즐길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은 그냥 이제 기본 선체도 사용을 해보실 만한 것 같고요. 그렇게 심하진 않습니다. 뭐 낚시하기에 운용하기에 심하진 않은데 사람이 여러 명 탔을 때는 조금 롤링에 대한 불편함이 있겠죠. 하지만 이게 지금 롤링 다이와 그 다음에 부력통이 설치되어 있는 이 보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불편함을 느낄 수가 없고요. 지금 제가 옆에 와서 매달려도 내려가지가 않습니다. 뒤에 부력통 덕분이겠죠. 이런 경우에는 속도도 뭐 제가 지금 최고 속도를 당겨보진 않았지만 스타트 자체가 선수 들림도 그렇게 심하지 않고 지금 앞에 한 분을 태웠거든요. 일부러 봉돌 개념으로 태웠습니다. 무게 <laughs> 눌러주라고 태웠는데 굉장히 부상활주하는데 지장이 없고요. 자, 이 보트의 기본 선체 가격은 750만 원입니다. 기본 선체 가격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옵션들이 붙는 거거든요. 가격이 제가 보기에는 어떻게 보면은 요즘 한국 시장에서는 그렇게 싼 가격이 아닙니다. 뭐 저렴한 가격은 아니지만 제가 볼 때는 적당한 가격 정도가 아닐까, 또 적당한 가격 수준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뭐 이런 옵션들이 있습니다. 옵션들이 있어서 난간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들 옵션이 있으니까 업체하고 상의 잘 하셔가지고 보트를 보실 분들이라면은 한 번쯤은 감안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엣지 트래커 영상을 이쪽 왕산 마리나에 나와서 이제 준비를 해봤는데요. 사실 제가 제보를 받았습니다. 립타이드 보트웍스라는 업체 사장님으로부터 제가 이제 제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보트가 있는데 한번 찍어 봐달라는 말씀을 하셔서 제가 오늘 나왔는데요. 사실 엣지 트래커라는 보트를 저는 본 적은 있지만 타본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궁금해하던 그런 보트였는데 이번 계기로 저도 이 보트를 한번 타보게 됐고, 또 운영도 직접 이제 운전도 시운전도 제가 직접 해볼 수가 있어서 너무 즐거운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또 경험을 해보실 만한 그런 보트인 것 같으니까요. 자, 오늘 영상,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또 새로운 보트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